자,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 강에서는 문장의 형식을 배울 거예요. 자, 형식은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이렇게 다섯 가지가 존재하고요. 자, 이번 강은 너무 길기 때문에 일 형식, 이 형식 한 강으로 하고 삼, 사, 오를 이렇게 이 회 나눠서 어, 두 번에 걸쳐서 형식을 설명할 거예요. 아, 선생님 이거 어, 녹화하는데 음, 뭐 음이 안 들어가서, 그 다음에 녹화 버튼을 안 눌러서, 또 너무 더워서, 그 다음에 뭐 딴소리 하다가 이렇게 해서 좀 녹화를 여러 번 하네요. 자, 여러분들도 힘들겠지만 선생님도 지금 많이 노력해서 만들고 있거든요. 음, 그 여러분들도 좀 잘 들어주세요. 자, 먼저 일형식 갈게요. 자, 일형식의 핵심은 주어동사입니다. 자, 부사는 안 와도 되고요. 하나 와도 되고 열 개가 와도 되고 백 개가 와도 돼요. 다시 한번 부사는요, 문장 형식에 뭐 하잖아요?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근데 여기 지금 써있는 요 용어가 우리 어디서 많이 봤던 용어죠? 어디서 봤습니까? 바로 문장 구성 요소에서 많이 봤죠. 총 다섯 개 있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 주어 동사로만 이루어져 있는 문장을 우리 일형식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암기할 동사는 선생님이 다 밑에 적어놨는데 요 두 개의 예문을 보면서 어떻게 해석되고 왜 이게 일형식인지 알아볼게요. 자, it matters to me. 이것은 나에게 뭐하다? matter라는 동사는 여기 문제가 되다란 말도 있고 중요하다는 뜻도 있거든요. 여기서는 중요하다고 썼어요. 이것은 중요하다. 누구에게? to me. 나에게요. 자, 요게 주어 동사고요. 이 동사에 s 붙은 음, 규칙은 알고 있죠? 자, 주어가 삼형식 단수일 때 일반 동사다 s 붙인다. 그래서 바로 s가 붙은 거죠. 그죠? 자, to me의 to me는 바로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합니까? 전치사 이러면 안 되죠. 자, 걔는 품사를 말하는 거고요. 바로 여기서는 뭐라 말해야 된다? 이 전치사와 여기 되어 있는 me가 합쳐져서 한 묶음으로 무슨 역할을 한다? 전치사 포함된 건 다 부사를 했죠. 부사구 역할을 한다. 오케이. 그래서 얘는 주어 동사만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아까 말했지만 부사가 안 와도 되고요. 한 개가 와도 되고 여러 개도 와도 되고 아무 형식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자, it works well. 이것은 잘 뭐한다? work라는 단어도 한번 공부해 봅시다. 여기 있네요. 우린 지금까지 일하다만 가지고 먹고 살았는데 효과가 있다, 작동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이런 뜻이 뭡니까? 이것은 잘 작동한다겠죠. 그죠? 그게 상식적으로 제일 알맞는 말이겠죠? 자, 얘가 바로 주어, 똑같이 일반 동사에 s 붙은 이유는 주어가 삼인칭 단수. 그래서 바로 주어 동사가 있고요. 자, well이란 단어 선생님 말 못 믿겠으면 다음이나 네이버 사전 한번 찾아보세요.
자, 부사로 매우 또는 잘이란 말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공부한 사람은 거기에 형용사로 건강한이란 뜻도 있을 거예요. 아, well도 힘들네요. 그죠? well은 대표적으로 뭐다? 부사다. 하지만 때때로 형용사로도 이용된다. 그래서 부사예요. 그래서 바로 주어 동사, 조동사 일형식이요. 그 외에 동사 여러분들 다 외워주는데 여기 있는 count요. 자, count는 뭐라고요? 수를 세다. 맞습니다. 하지만 얘가 일형식일 땐 뭐라고요? 중요하다가 된다고요. 됐죠? 여기 있는 be동사는 여러분들 좀 다시 정리 좀 해봅시다. be동사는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선생님이 또 헉. be동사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am, is, are, 과거형 was, were의 원형이 바로 be죠. 그죠? 자, be동사는 뜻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있다, 뭐 집에 있다, 학교에 있다 할 때 그 있다는요, 일형식 동사예요. 자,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해석될 때는 바로 이형식이고요. 또 이게 되다란 뜻도 있거든요. 뭐뭐가 되다 역시 이형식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be동사 넣어놓고 뜻 뭐나 써놨는지 보세요. 바로 이 세 가지 뜻 중에 일형식인 어디 어디 있다라고 써놨어요. 그죠? 자, 암기는 당연히 다 해줘야 돼요. 한두 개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다 해주셔야 돼요. 자, 이 형식으로 넘어갈게요. 이 형식은 대표적인 동사가 바로 감각동사, 그 다음에 되다 동사, 그 다음에 상태 동사, 자, 보이다 동사. 아, 맞네요. 근데 여러분들 많다고 하면 안 돼요. 왜요? 시험에 항상 나오는 걸 선생님이 다 썼어요. 문법책에서 그 장황하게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문법원 선생님에다가 안 써놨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동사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감각동사 그럼 뭐 feel, smell, taste, sound, look이라고 봐야 되고요. 자, 특히 look은 항상 실수하는 게 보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보이다라는 뜻입니다. 자, 되다 동사는 be, become, get, go, grow, fall, turn인데 참고로 여기 나와 있는 get, go, grow, fall, turn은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그 뜻 다 있어요. 뭡니까? 여러분들 알고 있는 뜻은요. get, 얻다, go, 가다, grow, 자라다, fall, 떨어지다, turn, 돌다요. 그죠? 하지만 그 뜻 말고 이 형식일 땐 무조건 다 뭐다? 되다란 뜻이에요.
어려워요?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go 뜻이 뭡니까? 가다죠. 하지만 우리 일형식에 배웠어요. 일형식일 땐 가다. 하지만 얘가 이형식에 쓰이면 바로 가다가 아니라 되다가 된다고요. 하나만 더 할게요. fall, 떨어지다예요. 하지만 얘가 이형식에서 사용될 땐 바로 뭐가 된다? 되다가 된다고요. 다 외워주세요. 자, 상태 동사요. 자, be, remain, stay, hold, keep 돼 있는데요. 참고로 아까 be는 선생님 뭐라 했습니까? 뭐뭐 이다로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상태 동사는 뭐뭐인 상태로 있다, 뭐뭐인 상태다라는 의미인데 사실은 실전에서는 뭐뭐이다라고 해석해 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석돼요. 마찬가지 remain 남다, stay 머물다, hold 잡다, keep 뭐 지키다, 유지하다 아니에요. 다. 다 이 형식일 땐 다 뭐다? 바로 뭐뭐인 상태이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뭐뭐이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보이다 동사요. seem 보이다, appear 나타나다 아니에요. 나타나다라는 거는 일형식 때 쓰이는 말이고요. 이형식 보이다 동사일 땐 보여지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은요, 많은 뜻 중에 하나만 외웠던 거예요. 그죠? 어. 자, look 아까 했던 거죠? 감각 동사의 look이요. 자, 보이다 동사에도 포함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중으로 중복해서 썼어요. 자, 그러면 조금 더 빨리 하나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감각동사는 뭐다? 뒤에 보어가 온다. 어, 선생님 왜요? 아니, 뭐가 왜 옵니까? 감각동사는 이형식 동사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보어가 와야죠. 그래서 보어가 온다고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자, 감각동사는 뭐다? 보어 중에 어? 명, 형용사만 가능하다? 또 이 뜻은 뭘까? 잠깐 천천히. 보어가 될 수 있는 거 뭐라 배웠습니까? 선생님이 문법 용어 정리할 때 그렇게 외우라고 했던 거 있죠? 바로 명사, 형용사만이 보어가 될 수 있다. 기억납니까? 자, 그 중에는 감각동사는 형용사만 취한답니다. 만약에 감각동사가 명사를 취할 때는 그 사이에 처럼 이라는 전치사를 꼭 집어넣어 줘야 돼요. 됐습니까? 자, 되다 동사 역시 마찬가지로 뜻 다 아까 배웠듯이 다 되다고요. 자, get, go, grow, fall, turn 다음에 뭐가 된다? 보어 다음에 꼭 형용사만 써야 돼요. 아, 감각동사 다음에는 형용사만 취하는구나. 왜? 보어로서 명사, 형용사가 있지만 형용사만 취하는구나. 되다 동사 역시 뭐다? 보어로서 명사, 형용사 중에 형용사만 취하는 거구나. 자, 상태 동사 역시 마찬가지겠죠? Remain, stay, hold, keep 다 뭐뭐인 상태단데 보어 자리는 항상 뭐만 취한다? 형용사만 취한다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조금 신경 써줘야 할 부분이 바로 뭐다? 되다 동사의 be나 become. 얘는 신기하게 명사까지도 취할 수 있어요. 자, 상태 동사의 뭐요? 바로 be요. 얘는 마찬가지 명사까지도 취할 수 있어요. 복잡해요? 그럼 방법이 하나 있어요. 여러 번 선생님이 지금 말하는 걸 한번 들어보세요. 다시 한번 리플레이 해보고 계속 내 거로 만들어 줍시다. 알겠죠? 자, 밑에 있는 거 요거는 학생들이 많이 느끼는 부분을 선생님이 말해 놓은 거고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가다. 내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go는 가다라고 외웠는데 왜 뜬금없이 되다야? go는 일형식 때는 가다고요. 이형식일 땐 되다란 얘기예요. 이해됐죠? grow는 자라다라고나 외웠는데 grow는 일형식일 때 자라다지만 삼형식일 때는 재배하다. 그럼 이형식일 때는 기억 안 나죠? 그래서 바로 이형식 때 go가 어디에 포함되는지 가봅시다. 바로 go는 여기 있어요. 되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형식일 때는 뜻이 되다가 된다고요. 자, fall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떨어지다 아니라고요. 이형식일 때는 바로 뭐다? 되다가 된다고요. 자, 예문 좀 공부해보면 제가 오늘 어, 요 일형식, 이형식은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예문 중에 뭐 다 하긴 뭐하고요. 요거 하나 한번 해봅시다. He went mad. 그는 미치게 되었다예요. 근데 왜 이렇게 될까요? 자, 이거 go의 과거형 went예요. 그럼 어떤 사람은요, 그는 갔다라고도 표현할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맞았다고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그 친구한테 야, 그게 아니야 라고 해봤자 걔는 내 말 듣지 않죠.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문법적 팩트로 조져야 돼요. 어떻게? 이 자리에 이 mad가 왜 왔을까요? 잘 들어보세요. mad는 뜻이 미친이라는 품사로서 형용사예요. 형용사하는 일이 뭐였습니까? 명사 수식, 보어 역할. 선생님이 외우라 했던 이유 알겠죠? 그럼 이 형용사 왔다는 얘기는요, 두 가지 중에 꼭 한 가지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뒤에 명사가 있어서 명사를 꾸며주는 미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해주든가 아니면 보어 역할 해줘야 돼요. 여기는 명사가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뭐 해줘야 됩니까? 얘는 보어 역할을 꼭 해줘야 돼요. 문장에서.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여기에 형용사가 왔다는 얘기는요, 명사 수식이나 보어 역할 둘 중에 꼭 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형용사 그냥 오는 거 아닙니다. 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얘가 형용사란 얘기는 바로 뭡니까? 보어 역할하기 위해서 왔다는 얘기예요. 왜요? 명사 수식할 명사가 없잖아요. 뒤에. 꾸며줄 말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뭐예요? 보어 역할을 꼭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얘가 주어, 동사, 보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해됐죠? 이렇게 되면 이 형식이고 이 형식의 go는 뜻이 뭐다? 그 친구와 우기는 같다. 이 go의 과거형 went, 갔다가 아니죠. 이젠 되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미치게 되었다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자, 나머지 거 한번 쭉 한번 보시고요. 선생님이 어, 오프라인에서 다 설명해 줬으니까 한번 쭉 보고 다음 거는 이제 선생님이랑 몇 개 공부를 좀 해볼까요? 자, 되다 동사 기억나죠? 요거 한번 해봅시다. Everything, 모든 것이 같다. 그건 일형식이 되니까요. 자, 우기지 마시고요. Wrong이 뭡니까? 잘못된이라는 품사로 뭐예요? 바로 대답 잘했으면 여러분 잘한 겁니다. 품사로 형용사죠. 형용사 하는 일이 뭡니까? 명사 수식, 보어 역할. 됐어요? 꾸며줄 명사 없네요. 선생님, during이요. 자, during은 동안이라는 전치사예요. 그러면 이렇게 꾸며줄 거예요. 리허설 동안이라고 이렇게 한 묶음으로 주고요. 전치사 포함됐으니까 우리는 부사구라고 딱 치워버릴 거예요. 왜? 쓰레기니까. 자, 그러면 형용사가 꾸며줄 명사가 없다? 그럼 무조건 무슨 역할을 해야 된다? 보어 역할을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얘가 주어 동사 보어라는 걸 그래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형식일 때 go는 뭐라고요? 되다. 모든 것은 잘못되었다. 뭐 동안? 리허설 동안이요. 이해됐죠? 자, 감각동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감각동사 다음에 뭐 온다 그랬었어요? 되다 동사 역시 뒤에 보어로서 뭐만 온다? 형용사만 온다. 감각동사 역시 뒤에 보어로서 뭐만 온다? 형용사만 온다. 자, 요거 해봅시다. This lunch, 이 점심은 looks, S 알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잖아요. 그죠? 이 점심 몇 개입니다? 하나예요, 하나. 그래서 삼 인칭 단수니까 looks. 자, 바로 이게 보어겠죠. 자, expensive 여러분들 해석해보자. 비싸다. 아우, 쪽팔려. 비싸다가 뭐야? 동사도 아닌데. 형용사니까 비싼이라고 해석해야죠. 자, 형용사가 왔다는 거는 우리가 감각동사 다음에 보어로서 형용사 쓴다 그 얘기죠? 오케이. 그래서 이 점심은 비싸 보인다 하면 되겠죠? 이해됐죠?
자, 그런데 감각동사 중에 뒤에 명사, 빵, 피자, 실패 이런 명사가 올 경우는 어떻게 될까? 바로 감각동사 다음에 뭘 집어넣는다? 전치사를 집어넣는다. 선생님, 다른 거 집어넣으면 안 되죠? 예, like만 집어넣는다. 자, it felt like failure. 자, felt는 뭐의 과거형? 자, feel의 과거형. 자, 얘가 주어, 동사. 선생님, 왜 s 붙여요? 일반 동사는 현재 시제 때만 s 붙이지 주어가 아무리 삼인칭 단수라더라도 과거 시제 때는 붙이지 않습니다. 자, 이것은 바로 뭐처럼 보인다? 실패처럼 보인다. failure가 명사, 실패라는 명사이기 때문에 여기다 like 붙인 거죠. 정리해보자면 감각동사 다음에 뭐가 와야 되는데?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감각동사 다음에 만약에 뒤에 명사가 올 경우에는 like를 집어넣어서 중간에다가 이렇게 완충 지역을 놔준다. 됐죠? 자, 상태동사가 봅시다. 상태동사라는 거는 바로 뭐뭐인 상태란데 해석할 때는 뭐뭐이다라고 해주는 게 조금 더 편하다고요. 그렇죠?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그는 머물렀다. 또요, 또. silent가 뭡니까? 조용한 이라는 말이에요. 형용사라고요. 다시 한번, 형용사 하는 일이 뭐라고요? 명사 수식 보어 역할. 그러면 꾸며줄 명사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아무것도. 점 꾸며준다고요? 저 그림 왜 그리냐면은요, 답답해서요. 점은 꾸며주는 게 아닙니다. 자, 그는 뭐하게 조용한 상태였다죠. 됐습니까? 그럴 땐 조금 더 이다 집어넣어서 부드럽게 해주자. 그는 조용히 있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보이다 동사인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는 보였다. 뭐하게 보였다? happy, 행복하게 보였다. 자, 보이다 동사 몇 형식? 이 형식. 이 형식이니까 뭐? 주어 동사 보어. 보어 자리에서 뭐 썼다? 형용사 썼다고요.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일 형식, 이 형식이었고요. 삼이랑 삼 형식부터는 다음 강에서 배웁시다. 자, 고생했고요. 아, 오늘은 선생님 정말 고생했어요. 지금 이거 녹화만 여섯 번째예요. 못 믿겠어요? 참 불신이 심하군요. 정말 여섯 번째예요. 여섯 번째 만에 성공했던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배웁시다.